예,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라스트오리진 이 점 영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예, 일단 서버 점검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저도 솔직히 평소대로 십삼 시에 서버가 열릴 거라고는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늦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은 십삼 시에 어, 서버가 열리지 않고 연장 점검을 했죠. 그래서 십육 시, 한마디로 오후, 오후 네 시에 서버가 열렸습니다. 그러다가 저도 그래갖고 쪽 다섯 시 정도인가 네 시, 네 시 반 정도에 칠 지역을 깨고 있었는데 중간에 갑자기 끊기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갖고 서버 증설 작업을 갑자기 한다고 해서 십구 시까지, 한마디로 저녁, 저녁 일곱 시까지죠. 그때까지 서버, 어, 한마디로 이제 연장 점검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했는데 결국에는 이십 시, 한마디로 저녁 여덟 시에 서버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덟 시에 어, 저녁을 먹고 부랴부랴 접속을 해서, 어, 좀 칠 지역 좀 뚫고 좀 보여드릴 것 좀 예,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좀 해, 그렇게 해서 영상이 조금 예, 늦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어, 먼저 아시다시피 리오보로스의 유산 이벤트는 종료가 됐고요. 종료가 됐죠. 그리고 팔 차 영원의 전장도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점 영 업데이트 관련돼 갖고 제일 큰 게 역시 칠 지역이죠. 칠 지역, 칠 지역이 열렸고요. 칠 지역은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전투원들 레벨이 상향이 됐습니다. 레벨이 보시다시피 구십 레벨인데 지금 계속 경험치가 차고 있죠? 경험치가 구십에서 백으로 상향이 됐고요. 일단 구십 렙 자체 했을 때는 한 구십 렙에서 한 구십오 렙 정도까지는 제 생각에는 요구 경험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좀 돌려봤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경험치가 쭉쭉 잘 오르더라고요. 근데 이건 현재 구십이니까 그런 것 같고 아마 한 뭐 한 구십오 정도에서 백 정도까지는 상당히 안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요 스킬 같은 경우는 그대로 십 렙이 만, 만숙입니다. 가장 마지막 레벨이 십이고요. 캐릭터 레벨만 십 렙 더 올렸죠. 그래서, 그래서 요 캐릭터 레벨만 올리시면 되고요. 스킬 같은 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백 렙 올리면서 뭔가 플러스 때, 플러스 백 렙을 찍게 되면 뭔가 플러스 요소가 있나, 있나 봤는데 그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게 코어링크라든지 장비 같은 거 백 렙 찍게 되면은 원래 이게 조금 조금씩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뭐 오십, 칠십, 구십에 이게 하나씩 하나씩 개방되는 게 있는데 백 렙에는, 백 렙 때는 딱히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능력치만 조금 오르는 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 호감도가 또 이제 백에서 이백으로 올라, 올랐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호감도 이백, 그리고 서약 상태면은 아래와 같이 버프하고 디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플러스 일을 더 해줍니다. 한마디로 이제 패시브를 하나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호감도 이백을 올리는 게 솔직히 말하면 쉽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약을 좀 많이, 서약을 하는 거를 좀 많이 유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버프 디버프 효과는 뭐 지원기 같은 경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호감도가 전에는 딱히 능력치에 영향을 주지 않았는데 이백으로 적용, 늘리고 늘려, 늘어, 늘어나면서 이제 호감도가 캐릭터 능력치에, 어, <clears throat> 캐릭터 능력치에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호감도가 꽤 중요해졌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제가 호감도를 갖고 좀 갖고 놀아봤어요. 음, 기지에 아직 기지는 업그레이드가 하나도 안 됐죠. 업데이트가 하나도 안 됐죠. 그래서 제가 오드리를 갖다가 이제 좀 줘봤는데 백오죠, 이렇게. 얘 조금씩 조금씩 줘봤는데 요 선물들만 좀 많으면은 이백 찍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요겁니다. 약속의 꽃다발. 요거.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호감도가 이백, 이백을 찍거나 아니면 서약을 해야지만, 해야지 이제 그 버프, 디버프, 아니, 버프 플러스 효과를 얻기 때문에 능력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요. 요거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게 제가 한번 줘봤는데 이거 하나 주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최대 호감도가 늘어납니다. 근데 이게 최대 호감도가 늘어나는 거지 호감도 자체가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한마디로 이제 상한이 증가하는 거죠. 상한이. 보시다시피 상한이 십 증가합니다라고 써있죠. 그래서 최대 이백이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한 케이크당 요 약속의 꽃다발이 열 개 필요한 겁니다. 열 개가 필요하고 열 개가 열 개를 주고 나면 이제 선물 같은 걸 줘서 호감도를 올리면 되는 거죠. 아니면은 전투에 참여시키거나 아니면은 계속 터치, 이, 이쪽에서 비밀의 방에서 계속 꾸준히 터치를 해갖고, 어, 호감도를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뭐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이게 한 번에 단, 단번에 한 번에 많이 오르, 올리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좀 느긋이, 느긋하게 좀 마음을 좀 여유, 여유를 갖고 마음에 천천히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위주로요. 예, 그리고 유아이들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보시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공방 유아이도 좀 바뀌었고요. 전반적으로 좀 바뀌었죠. 이렇게 분해도 바뀌었고요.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상점 유아이도 바뀌었습니다. 저는 상점 유아이는 어, 나쁘진 않은데 전 예전 게 좀 더 좋다는 느낌 좀 드네요. 저는. <laughs> 물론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쭉 이렇게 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복도 좀 바뀌었고요. 캐릭터 같은 거를 봤을 때 유아이도 미세하게 좀 바뀌었다는데 크게 많이 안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건 이미 선행 패치로 어느 정도 좀 바꿔놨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원래는 이, 이 스마트 조이가 이 점 영 업데이트를 하면서 유아이를 전반적으로 다 바꿀 생각이었나 였나 본데, 이 캐릭터 상태나 아니면은 장비 관련된 아이, 그 장비 관련된 요 창은 좀 미리 선행 패치로 해갖고 미리 바꿨죠. 그래서 이제 조금, 어, 어, 유아이가 좀 통일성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유아이 바뀐 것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요 상단 바, 이 툴바 같은 게 하나 추가가 되는데 이게 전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원 표시가 되고 참치캔 표시되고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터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서 한 번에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교환소로 바로 넘어갈 수 있고요. 바로 뭐 편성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꽤 잘해놓은 것 같아요. 요 위 상단 바는. 그래서 요 내비게이터 만든 거 하고요. 그래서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 유아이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연구라든지 이런 몇몇, 몇몇 부분은 그래도 아직 옛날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뭐 더 바, 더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요건 아직 옛날 스타일이고요. 공방, 뭐 수복 약간 요런 쪽만 바뀌었습니다. 아직 현재. 자, 그리고 이제 칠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제 이게 제 메인이, 메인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전투 이 점 영은 어, 비주얼적으로 바뀐 건 없습니다. 근데 내부적으로 어, 지원 공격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원 보호 같은 경우, 경우가 좀 더 미세해졌고 좀 더 정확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술 같은 걸 약간 한마디로 이제 그, 그 편성 같은 걸 할 때 좀 더, 음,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이제 편성을 꾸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투 이 점 영은 좀 플레이를 하면서 천천히 적응을, 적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시 칠, 칠 구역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메인 스토리는 총 여덟 개, 사이드 맵은 네 개, 그리고 이엑스 맵이 네 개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저, 저는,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 그 메인 스토리 한마디로 이제 일부터 팔까지는 소환 경장덱으로 뚫었습니다. 이 경장덱 여기서 알비스 빼고 뭐 저는 원래 알비스 빼고 그 블러드 펜서, 블러디 펜서를 넣었는데 요 덱으로 그냥 밀었습니다. 저는 한 번에 쭉쭉 밀리더라고요, 자동 전투로. 그리고 이엑스 맵 같은 경우는 그걸로 밀었고요. 그 만능제대, 한마디로 이제 세일엠 만능제대로 밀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메인 스토리 자체는 뭐 딱히 크게 볼 건 없어요. 그냥 뭐 참치캔 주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주니까 그냥 쭉쭉쭉 밀면 되는데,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나오는 애들도 솔직히 좀 특별한 건 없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칠 다시 칠하고 칠 다시 팔입니다. 칠 다시 칠에 요거 하나 주죠. 약속의 꽃답 하나 주고요. 칠 다시 팔에 이번에 이십일 스쿼드에 새로 들어온 무적의 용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음, 메인 스토리 솔직히 이게 어렵진 않으니까요. 한 번에 쭉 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적의 용 먹고 이렇게 요거 약속의 꽃다발 먹고 이렇게 쭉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엑스 맵이 이제 조금 제가 봤을 땐 좀 볼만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이엑스 맵은 어, 난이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음, 뭐냐, 새로운 적들이 좀 몇몇 나오거든요. 스피커라든지 아니면은 좀 날아다니는 애들, 정확하게 이름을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걔네들이 회피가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그런 몇몇 애들이 좀 까다로운 거 빼고는 그래도 전반적인 난이도 자체는 음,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 적들 자체가 좀 생소하다 보니까 공략을 짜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칠 다시 일 이엑스 같은 경우는 칠 다시 일부터 칠 다시 사까지 전부 다 전용 장비를 줘요. 물론 이거는 미리 공지를 해줬었는데 칠 구역에서 총 전, 전용 장비가 네 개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칠 다시 일, 칠 다시 이, 칠 다시 삼, 칠 다시 사, 한마디로 이엑스 맵 이 네 군데에서 전부 다 전용 장비를 줍니다. 그래서 칠 다시 일 같은 경우는 요거 켈베로스 전용 장비를 주고요. 칠 다시 이 이엑스는 시저스 리제 전용 장비를 줍니다. 전 이게 좀 탐나더라고요. 그리고 칠 다시 삼 이엑스에서는 기간테스 전용 장비를 주고요. 칠 다시 사 이엑스에서는 철혈의 레오나 전용 장비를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칠, 칠 다시 칠 구역에서 나오는 전용 장비들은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레오나도 좋아, 좋아하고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요거 뭐 반드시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칠 다시 사가 생각, 생각보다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는 적들도 좀 새로운 애가 나와서 디스트로이언가라는 애가, 애가 나왔는데 어씨, 걔가 조금 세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조금, 음, 칠 다시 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돌리고 싶긴 한데 공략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간테스도 뭐 그렇게 많이 쓰, 많이 쓰는 편은, 편은 아닌데 이것도 뭐 나쁘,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도 나옵니다. 요거 저 솔직히 이게 아직 없어요. 출력 제한 해제 장치 이게. 그래갖고 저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칠 다시 삼은 제 생각에는 어, 저, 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많이 돌 것 같아요. 이 기간테스 전용, 전용 장비보다도 요거 때문에, 출력 제한 장치 해제 요거 때문에요. 시저스 리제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요거, 여기 좀 탐, 탐나고, 그리고 켈베로스는 많이 쓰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없어, 없어, 없어서 나쁠 건 없죠. 그래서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기 무적이용 드시는 거 하고 여기 그리고 요구 전투력이 꽤 높은 편인데 생각보다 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쭉쭉 밀, 쭉쭉 미시면 돼요. 그냥 소환 경장대로도 충분히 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칠 다시 사에서 라비아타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laughs> 라비아타 스킨 하나 줍니다. 예, 라비아타의 옆모습을 되찾, 되찾았습니다 라는 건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라비아타가 살짝 다이어트한 모습으로 나와요. 그래서 라비아타 좋아하시는 분들도 칠 다시 사 이엑스 꼭 깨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 이게 제 생각에는 뭐 한 몇 시간 만에 깨진, 깨긴 힘들 거예요. 새로운 적이 나오다 보니까 그 적도 좀 분석을 해야 되고 돌, 돌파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는데 저도 아직은 좀 헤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다시 삼까지는 어떻게 쭉쭉 깨는데 칠 다시 사는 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이 무적의 용에 대해서 좀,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부관으로 설정해 놨는데, 자, 잠시만요. 자, 보시다시피 당연히 이십일 스쿼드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 현재 여기 라비아타 옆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음, 원래 여기가 딱 두 칸 비어 있었는데 한 칸을 더 늘렸어요. 그래서 무적의 용이 끼면서 두 칸이 더 새롭게 생겼죠. 그래서 요거는 추후에 나중에 공개가 될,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무적의 용처럼요. 자, 무적의 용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것저것 그 먹여갖고 레벨 팔십까지 찍어놨는데요. 살짝 한번 써봤어요. 근데 저는 공격기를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지원기입니다. 에스에스급 지원기고요. 스킬들을 쭉 봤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썩 강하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었어요. 제가 이게 기본 공격, 그러니까 지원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공격 개수 자체도 이렇게 썩 높-, 높은 편이 아니고 해갖고 기본적인 이 첫 번째 스킬 같은 경우도 그렇게 썩 센 것 같진 않았어요. 물론 받는 피해 증가도 있고 해갖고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이거, 음, 좀 약한가라는 생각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요게 제일 마지막 스킬이 되게 중요한데 이 포격대기 활성화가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한, 한 턴 그냥 한마디로 쉬게 되면 포격 대기 모드로 바뀌는데 포격 대기 모드로 한 상태에서 공격을 하면 상당히 세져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세이렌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느낌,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세이렌도 포격 모드로 변환시킨 다음에 공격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그거랑 상당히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그 보통 맵에서 그냥 자동 전투로 돌려놓고 쓰는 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이 쓸지 안 쓸지는. 근데 물론 패시브 자체도 워낙 좋아갖고 많이 쓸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오히려 제 생각에는 영원한 전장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도 제 생각에는 음 뭐 당연히 이십일 스쿼드다 보니까 좀 이제 슬슬 이제 요 코어의 압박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저도, 저도 예전에 좀 많이 모아놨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일곱 개 남았네요. 그래서 이 무적의 용한테 다섯 개를 다 써야 되는데 <laughs> 이것이 아유 좀 이게 예, 저도 이게 코어 부족하신 분들 아 이게 좀 빨리 풀링 찍어갖고 쓰고 싶은데 저도 좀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하네요. 얘를 풀링을 찍으면 이제 뭐 하르페이아나 다른 애를, 다른 애들을 좀 포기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십일 스쿼드는 제작이나 이런 걸로 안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 몰아줘야죠. 그래서 올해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아마 예, 풀링 찍는데 좀 시간이 걸리실 겁니다. 왜냐면 라비아스도 풀링 찍어야 되고 여러가지로 좀 풀링 찍을 애들이 좀 많아서 예, 그렇게 될 것 같네요. 자, 하여튼 이 점 영 업데이트는 현재 여기까지입니다. 음, 아직은 뭐 새로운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얘기가 안 나왔고요. 서약 시스템도 오월 안에 된다고 하니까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그래도 뭐 오월 안에는 아마 해줄 테니까요. 이, 삼 주 안에 제 생각, 제 생각에는 어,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서약을 하게 되면, 서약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되면 한번 예, 제가 몇 개 사갖고 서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그때까지 예, 또 모두 여러, 여, 여러분 모두 칠 구역 열심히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